안녕하세요. 오늘은 동그라미로 그리기 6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맛있는 간식을 그려볼게요. 동그라미를 이용해서 오늘도 그려볼게요. 먼저 아이스크림을 그려볼게요. 아이스크림 덩어리가 2개 이렇게 올려져 있는 아이스크림이에요. 과자 부분을 세모로 그리고 윗부분은 동그라미 2개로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는 너무 간단하죠? 가운데 작은 동그라미를 하나 더 그려주시고 도넛을 그렸어요. 두 가지 맛으로 이렇게 색칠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위에는 작은 동그라미가 보이죠? 작은 동그라미는 이렇게 귀여운 딸기로, 앵두나 딸기로 그려주시고요. 그 밑에 타원을 2개 겹쳐서 그려주시고요. 아랫부분에 양쪽을 약간 비스듬하게 그려서 컵케이크를 그려줄게요. 이렇게 좁게 선을 나눌 때에는 가운데부터 그 다음에 차근차근 또 반, 또 반으로 이렇게 나눠주시면 거의 일정한 간격으로 칸을 그릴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마카롱을 그려볼 건데요. 동그라미를 약간 윗부분을 납작하게 그려줄게요. 그 윗부분은 이렇게 마카롱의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크림 부분을 그려주시고요. 크림과 맞닿아 있는 부분은 약간 뽀글뽀글뽀글한 선으로 그려주시고요. 네모나게 아랫부분도 과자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롤리팝이죠. 동글동글 말아진 사탕을 그려볼게요. 달팽이처럼 나선형을 선을 그려주고요. 리본도 그려볼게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길쭉한 네모로 막대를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러가지 아이스크림이 들어있는 빙수를 그려볼 건데요. 파르페라고 하나요? 이렇게 세 개의 아이스크림 덩어리가 올려져 있고요. 아랫부분에는 컵을 그려줄 거예요. 빨대도 그려주고요. 둥근 기둥으로 그려주고 컵을 둥근 선으로 그려준 다음에 아랫부분에 컵의 둥근 부분도 그려줬어요. 자, 요거는 사탕이에요. 동그라미 양쪽으로 볼록볼록볼록한 선을 그려주고요. 가운데 부분을 선을 이용해서 무늬를 그려줬어요. 자, 그 다음에는 무엇을 그려볼까요? 자, 이 부분에는 맨 위에는 동그란 원을 그려주고요. 그 아래 부분에는 겹치는 동그라미로 그려주시고요. 막대를 그려주시고요. 흘러내리는 설탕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탕후루가 됐어요. 먹고 싶은 색으로 색칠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동그라미를 반 정도로 나누고요. 아랫부분에 그릇을, 종이 상자인가요? 그릇을 그려주세요. 작은 부분을 나눠주고 그 부분을 더 작게 나눠주면 일정한 간격으로 선을 그릴 수 있어요. 윗부분은 볼록볼록볼록한 선을 그려주고요. 팝콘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작은 체리를 그리고요. 둥근 기둥을 그리고요. 아랫부분에도 커다란 둥근 기둥의 윗면, 옆면을 그려주고요. 아랫부분도 둥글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시럽이 흘러내리는, 크림이 흘러내리는 형태를 꼬불꼬불 길게 짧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피자를 그려볼게요. 피자를 한 조각 베어 물었어요. 자, 그 다음에 안쪽에 조금 작은 동그라미를 그려주고요. 바깥에 원래 부분의 선을 또렷하게 그려주세요. 그리고 피자를 적당하게 잘라주시면 되겠죠? 토핑도 그려줄게요. 토핑도 꼬불꼬불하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그림이 조금 겹쳐서 옆으로 동그라미를 그릴게요. 가운데 띠를 두른 동그라미를 그려주시는 거예요. 바로바로 추파춥스 사탕이에요. 그 다음에는 햄버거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렇게 빵 부분이 있고요. 꼬불꼬불한 상추를 그려주고요. 고기 부분이 될까요? 치즈를 올려주고요. 아랫부분에 빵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이제 예쁘게 색칠을 해주시면 됩니다.